누르면 얘가 내려와요. 이렇게 열면 얘가 엘베를 타는 겁니다. 그리고 엘베가 이렇게 딱 닫혀요. 코드를 띵 누르면 내가 가고 싶은 층을 딱 누르면 올라갑니다. 근데 문짝이 이렇게 바깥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laughs> 여기 아저씨들, 아, good morning. 저희가 여기 6박째 머물고 있는 이집트 호텔인데요. 앞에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요. 이렇게 테라스처럼 각 방이 돼 있어요. 저희 방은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요. 테라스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경이 이렇습니다. 하루에 23달러. 최고입니다. 지금은 20달러. 비수기 20달러.
아니, 내가 부킹닷컴 예약을 새로 했더니 20달러에서 줄어.
아, 20달러로? 오, 예.
20.44달러.
이렇게 해서 방에 더블 침대 하나와 일반 침대 하나 있고요. 화장실과 앞에는 이렇게 테이블 있고요. TV 있고요. 냉장고 있고요. 다 있습니다. 조이추라고 불러주세요.
단점이 샤워가 안 돼. 핫 샤워가 안 나와.
뜨거운 물이 안 나와.
고장났어, 보일러가. 근데 solar 보일러가 있어서 일단 한 2시쯤 하면 따뜻한 물이 나올 것 같긴 해.
물을 너무 조금 끓였다.
그래? 그런 느낌이야. 저희가 지금 매일 커피를 마시는데 여기 현지 커피만 마셔가지고 네스카페 이런 거 가루 커피만 마셔서 지금 금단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3일 만에 지금 먹고 있어.
이 수영장 있는 호텔에서 오늘은 4박째 유영하고 있는 틸다호와 그의 언니. 저희가 세계여행 2년째 되는데 이렇게 리조트에서 수영장 이용한 거는 2년 만에 처음입니다. 여기 시설이 이쪽으로 가면 아침 조식을 주는 식당입니다. 그래서 아침 조식마다 맛있게 밥을 먹고요. 제일 좋은 게 이거예요. 여기 너무 좋죠. 저는 모로코 때 마라케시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 이렇게 여기서 놀았었거든요. 이런 데를 한번. 근데 그땐 추워서 수영장이 있어서도 못 들어갔는데 여기는 이렇게, 이야, 너무 좋죠. 아, 이러니까 진짜 리조트 온 것 같다. 아, 리조트긴 맞죠. 이거 호텔 리조트니까. 그래서 수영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몸을 말리거나 태닝을 하거나 하는 겁니다. 아주 시설이 오래됐지만 잘 관리가 돼서 이용하기엔 불편함이 없어요. 엄청 갖고, 빵을 엄청 갖고 오셨네요.
빵 종류가 오늘 엄청 많아.
뭐 잔까지 갖고 오셨어.
제가 5일 동안 9번째 지금 식사를 하고 있어요.
너무 좋네. 모든 빵이 다 나온 것 같아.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아, 좋네.
안녕하세요.
살람 알라크. 와, 너무 이쁘다.
Congratulations.
와이프? 너무 이쁘다.
Congratulations.
오빠 사진 찍었네. 김치. 아하.
안녕. Congratulations.
똑같아.
32밖에 안 하는데 50을 받아 내가 40 했다고 내가.
32, 50을 받아, 이 오빠가. 우리 이거 샀어.
좀 비싸네?
우리 이거 샀어.
32. 여튼 이거 50 받아서 40%만 받으면 되겠구만.
야. 마트 되게 좋다.
눈뜨기 좋아. 너무 좋은데?
라면 있나 찾아봐, 라면. 과자밖에 없죠. 이상하네. 2층에 있나?
2층도 있어?
아니, 뭐, 저쪽에 2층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맞다. 2층도 있다고 그랬어.
호호, 호호.
1층만 있나 봐.
얘가 0층이니까. 어허허. 아, 좋다. <laughs> 아, 귀여워. 아, 애기들 귀여워. 어떡해. 우리 조카 태훈이 생각나. 귀여워. 제시.
Are you elementary school? Middle school?
아, 와우.
어. Very handsome.
와. 너무 귀엽다. 귀여워. 어떡해. 오, 너무 좋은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느낌이 있어. 있어, 있어. 찾아라. 라면을 찾아라. 라면, 라면. 여기다. 어딨어? 남자라면? 이건데, 이렇게. 남자라면 있는데 120, 125야? 아, 너무 비싼데?
오늘은 4일째 날의 아침 식사이기 때문에 좀 다릅니다. 빵도 이렇게 케이크 같은 게 나오고 이렇게 사과도 배처럼 나오고 아주 좋습니다.
인디아나 조스 같아.
아, 재밌네, 그거.
우와, 저 위도, 우와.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 이게 20파운드짜리 카트차를 타고 이렇게 돌산 속에 왕 무덤을 만들어 놨으니 밖에서는 그냥 돌산이라고 생각하니까 안 와봤겠지. 근데 어떡하다 여기를 도굴하게 됐을까? 와, 도굴꾼들 대단하다. 여기는 58번째 찾아낸 무덤인 것 같은데 유명하진 않나 봐요.
와, 좋아.
와, 인디아나 뿅스. 인디아나 존스가 아니고 인디아나 조스.
나 조스.
우린 조자매니까.
빰빠밤빰.
인디아나 조스.
조스.
예. 길을 비키시오. Thank you. 5,000년 전으로 빨려 들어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동생아, 여기 짱인데?
들어가 볼까요? 각 방이
오, 이거 너무 멋있어. 들어가 볼까요? <laughs> 짱이다, 짱.
그냥 벽이 저희한테 2500년 전 얘기를 계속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를 못 나, 에어컨이 없어 더운데도 너무 멋있으니 못 나가고 있어요. 다음 무덤도 기대가 됩니다. 이야, 진짜 멋있다. 람세스 4세는 아버지인 람세스 3세가 30년 통치한 만큼 자신도 오랫동안 왕위에 머물고 싶어 했어요. 대규모 신전공사와 왕의 무덤 공사를 지시하며 아버지처럼 위대한 파라오로 군림하라고 했죠. 안타깝게도 제6년 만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인간은 무한하려는 꿈을 꾸는 유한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4세는 이렇게 만질 수가 있어요.
주둥이 봐.
유리가 안 돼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
오, 너무 대단해.
전혀. 그리고 엄청나게 큰 석관이 있어, 석관.
네.
안 담아져. 큰 석관이 있어.
큰 모자다.
조심하셔야지. 그리고 다른 데에 비해서 지하부터 파져 있어서 공간감이 엄청나네요. 이거 봐봐.
마담.
나 바다 수영.
오.
이거 1시간 할 수 있어야 진짜 바다 수영 할 수 있다는데 1분은 못 버텨.
아, 진짜?
이게 안 돼?
잘하는데?
눌러줘야 되거든?
굿모닝입니다. 저의 얼굴 보이시나요? 안 보이겠죠? 이 새벽에 저희는 어디를 가는 걸까요? 오, 좋아, 좋아. <laughs> 저희는 인디아나 존스가 돼서
갑자기 인디안
<laughs> 카르낙 신전을 가려고 합니다.
해가 뜨고 있습니다.
해가 뜨고 있습니다.
초색달, 초색달 너무 예쁘다.
안 그래도 카르낙 신전 위로 초승달이 같이 보이면서 여명이 터오른 걸 보기 위해서 저희는 지금 저희는 도로를 걷는 게 아닙니다. 인도인데 인도처럼 보이지 않은 것뿐. 보인다, 보인다. 카르낙 신전 보인다. 금방 오네. 예, 예. 뭐야, 뭐야. 늦어가지고 해 뜨는 거를 못 보고. 날씨가 이렇게 뿌옇냐. 어저께는 되게 환해. 나올지는 자연한테 맡기는 거죠. 저희는 뭐 아침에 햇빛 일어나서 이 조용하고 한적한 신전과 약간 느낌이 저희 10년 전에, 아니 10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15년 전에 앙코르와트에 새벽에 이렇게 아무도 없는 신전을 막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거든요. 또 오랜만에 앙코르와트 원정대.
도시에 이렇게 남아있으니까 좋다. 나 경주 같아. 룩소르.
경주?
어. 경주도 막 도시에 이렇게 남아있잖아. 아, 너무 좋네.
오, 아, 울린다. 아, 와, 울린다. 언니 울려. 아, 아. 이야. 기원전 3000년, 4000년 전에 그냥 만들었다는 기둥인데 그냥 남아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서 다 사진 찍는구나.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요. 야, 야. 오벨리스크까지 달려보겠어. 나는 전력 질주를 다 하고 있다. 와, 진짜 엄청 거대한 신전이에요. 이게 일부만 남아있는 거라고 하는데. 와, 우와, 이 오벨리스크 이거 엄청 높구나. 근데 이거는 진짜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나는 신이요. 너는 사람이고 무엇이냐, 이게. 그렇게 해석을, 상형문자를 해석. 이게 우리 어렸을 때 책에서만 상형문자가 있고 이집트 가면 파피루스에 새긴다. 그런 이 상형문자잖아요. 이거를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팠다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내가 직접 지금 만질 수 있어요. 이렇게. 너무 이상해. 이 풍뎅이. 이 풍뎅이다.
풍뎅이다. 이거 지금 판 거 아니지?
아, 근데 언니 우리 박물관에서도 보고 지금 판 거 아니지 하는 정도로 되게 정교하게 해놓은 거 아니잖아.
너무 정교한데?
어떡해.
에이, 갖고 올 그랬다.
뭘 갖고? 먹을 게 없는데 우리. 언니가 너무 조그매. 이 기둥 앞에 있으니까.
그래?
이 기둥이 얼마나 높다라는 거야, 그럼 이게.
카르낙 신전은 아몬, 몬트, 무트 3신을 모시는 신전으로 2000년에 걸쳐 만들어진 세계에서 가장 큰 종교 시설이에요.
상형문자가 남아있어.
신세계 다 남아있어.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
여기 다리 흑인.
남자, 흑인이 아니라 남자는 빨간색이나 검은색으로 칠하고 여자는 흰색으로 남겨놓고.
아, 남자는 빨간색 입었는데?
그래서 핫셉수트가 자기는 여잔데 남자 왕이기 때문에 남자처럼 하기 위해서 수염이랑 몸을 까맣게 했대.
이제 동영상이야. 이렇게 해서 왼쪽 다리가 나와 있는 거는 사람이라고, 아니 사람 살아있을 때 만든 사람. 그래서 아까 보니까 람세스가 앞에 이렇게 돼 있었어. 그럼 살아있을 때 만든 거고, 죽어있을 때는 그치, 두 팔을 미라 이렇게 꽁꽁 싸맨 것처럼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이건 죽어있을 때. 그러네. 람세스인데 살아있을 때 죽어있을 때.
그러네요. 그러네. 여기 나와 있네. 이쪽은 살아있을 때 람세스, 이쪽은 죽어올 때 람세스.
나와 있네. 이쪽에.
MZ들이 얘기하는 개존멋이야? 진짜 멋있어. <laughs> 이 양쪽에. 와.
역사 속에서 빠져나왔습니다. 4000년 전 역사 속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신전마다 아마 다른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왕이 다르니까 모시는 신도 다르고. 나는 신전이 다 똑같다고 안 보고 가려고 마음 먹었던 제가 좀 창피하네요. 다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집트 오시면 하나하나 다 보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보트를 타고 가려다가 빈정상에서 다시 나왔어요. <laughs> 아니 저게 public boat인데 현지 사람은 한 번 가는데 2고 round trip 하면 5회 간대요.
4, 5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 같은데.
4, 5 정도에 한대요. 근데 외국 사람은 어저께 얘기 들었을 때 15라고 갔다 왔다 하는 거 15라고 아저씨한테 얘기 듣고 오케이 하고 오늘 아침에 왔거든요. 근데 25를 뭐 깎아서 그것도 25라는 거야, 한 사람의 round trip이. 그래가지고 아니다, 어저께 얘기 들었다 해서 아니래요. 1년 전에 그랬대. 그래서 아니 어저께 들었다고 그랬더니 아니래. 우리 뭐 거짓말쟁이래.
아니, 리뷰에 2주 전에 15에 왔다 갔다 했다고 그런 사람 많이 리뷰에 있는데 저놈들이 저거 지금 하는 놈들이 저거 다 저 넷이서 지금 자기네 담배값 하려고 지금 아주.
갈 때 아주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그러니까 그러면서 우리 보고 Korean, 나 우리 그 사람 뭐 Korean이냐 China 물어봐서 Korean이라 했더니 Korean은 부자라는 거야.
우리가 부자 아니야. 니네가 더.
와, 나 정말 니네보다 더 가난해. 더운데 지금 나와가지고 또 흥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도 많이 당해서 그런가 이제는 그런가 보다 해요.
아니, 퍼블릭이 여기다 아메드상?
<laughs> 근데 그래서
아, your name 아메드상?
Yes, yes.
とてもよくしてくれました。あ、デンデラ、タクシーも値段は、
Yeah.
지금 여기서 한국 분한테
Good, huh?
I'm major
일본말을 물어보시는
Yes.
in university.
이집트 아저씨를 만났어요. 근데 영어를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Japanese language.
그래서
He's good. He say good about me, huh?
예.
근데 언니가 일본어 선생님이어서 이제 일본어 공부를 하셔가지고 아니까 거기 이제 해석을 해주시는데, <laughs> 근데 여기서 배 못 타고 배는 안 타고 아저씨랑 small talk 하고 있습니다.
He's right for me, he's Japan. He write by English and by Japan. Also, we have a China people. He write for me China.
이것도 아주 재미나.
He write China, not China.
No.
<laughs>
아, 배는
틴, 아흐메드, maybe.
아 고맙다고 하는 거야.
아흐메드 아저씨, 다음에는 꼭 투어할게요.
I don't know. <laughs>
Chinese language I don't know.
He say good. I mean, everyone he say about
아, you good, good라고.
내단 뭐
아,
me, huh?
이렇게 내
나일강 sunset과 코란이 읊어지는 이 이슬람 이 문화에 익숙해져야
이집트 여행이 순조롭지.
그런 것 같아.
이 코란 경전을 하루에 8번, 6번이냐, 8번이냐 하는데 그게 사람 되게 시끄러운 신경을 쓰이게 하는데 그게 이제 그냥 자장가처럼 해야 돼.
코란 경전 되게 많이 하더라고. 은근 그러려니 하면 맞아.
새벽 4시에 울려도 자장가려니.
아, 3일 세 번째 맥도날드 와서 뒤에 룩소르 신전이 딱 보이는 아주 view 전망이 좋은 곳에서 저녁을 먹습니다.
못 기다리는데요.
이게 아침에 조식을 계속 이집트식으로 먹다 보니까
한식 먹고 싶은데 한식이 없으니까.
한식 없으니까 그나마 제일 한 게 이거 아니면 피자 아니면 맛있다. 좋아 좋아.
맥주 좀 맛있는데 왜 소스가 시큼하지? 여기는 난 시큼하게 하는 것 같아.
요 소스가 시큼해. 맥주를 사고 있습니다. 이집트에 오시면 맥주 사고 싶으면 스테이션 옆에 드링키스를 찾아오세요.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비싸지 않습니다. 1200원에서 2000원 사이입니다.
그러네. 싸네.
괜찮네.
나일 강변을 매일 보니 한강 야경 보는 것 같네요. 룩소르도 이제 떠날 시간이 됐어요.